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아이엘츠 강사 이현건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어, 리스닝 리딩 적중 특강을 가지고 찾아와 봤습니다. 자, 그러면 리스닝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리스닝 여러분들 적중 토픽, 그 다음에 필수 어휘 볼 거고요. 그 이후에 여러분들 리딩이랑 어, 리딩에서도 적중 토픽, 필수 어휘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리스닝에서 환경, 뗄래야 뗄 수가 없겠죠. 여러분들 아이엘츠에서 환경에 대해서 모른다. 그러면 여러분들 시험 준비가 안 된 겁니다. 자, 그래서 환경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 여러분들 요인들, 문제점들, 그것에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영향들, 이런 주제들을 가지고 시험 문제를 진짜 많이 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환경에 대한 어휘들, 그리고 이제 어, 이것과 관련된 내용들, 이런 것들 공부해 놓으시면 굉장히 어, 준비가 잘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준비한 어휘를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transportation 나와 있는데요. 뭐 너무나 쉬운 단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transport, transportation, 뭐 교통, 교통수단의 뜻을 가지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 이걸 준비한 이유는 여러분들 교통수단에 뭘 뿜어내겠어요? 그렇죠. 우리 이제 이산화탄소를 뿜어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씨오투 emissions라고 하는 거, 이산화탄소 배출량이라고 하는 단어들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livestock. 얘가 환경 문제에 왜 영향을 끼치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가축들이 뭐예요? 그죠? 풀 뜯어 먹잖아요. 그죠? 그 풀 뜯어 먹었을 때 여러분들 그 토양에 있는 탄소가 산소랑 결합이 되면서 이산화탄소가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가축이 나오면서 이제 풀을 뜯어 먹어요. grazing 이라고 하는 단어가 자주 출제가 되는데 이것이 또 이 온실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livestock이라고 하는 단어들 꼭 알아두셔야겠고요. 이 livestock은 여러분들 알고 있는 여러분들 소, 돼지, 양, 치킨 이런 것들 얘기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contamination. 자, 여러분들 pollution이라고 하는 단어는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죠? 근데 contamination을 모르시는 분들이 가끔씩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가지고 와봤고요. 우리가 뭐 pollution, contamination, 뭐 contaminate, pollute라고 하는 동사형들, 그리고 이제 contaminant, pollutants라고 하는 오염 입자들, 이런 식의 어휘들 같은 경우도 아이엘츠 공부하시면 굉장히 자주 나오니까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deforestation. 자, 삼림 전용이라고 해서 나무를 베어버리는 거, 숲을 밀어버리는 버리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여러분들이 어, 숲을 밀어버리다 라고 했을 때 뭐 clear forest. 자, 나무를 자르고 벌목하는 걸 logging. 이런 식의 표현으로도 자주 나오는 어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셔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여러분들 나무를 베어버린다, 숲을 밀어버린다 라고 하는 것이 뭐랑 연결이 되는 경우가 많냐면 우리 농사랑 연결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Agriculture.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농업이 왜 환경에 나빠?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결국 어, 밭과 논을 개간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숲을 밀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환경에 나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식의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 listening에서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방금 말씀드린 어휘들, 뭐 인과 과정들 그런 것들 생각해 두시면 어, 문제 푸실 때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reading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주제 여러분들 civilization, 문명을 어, 문명에 대해서 가지고 와봤고요. 여러분들 아이엘츠에서 문명에 대한 스토리 진짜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차피 우리가 그런 역사적인 지식이 꼭 있다라고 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거기에서 자주 나오는 어휘들, 그리고 그 어휘들 가지고 정답을 줄 때 사용하는 단서들, 이런 것들만 여러분들 잘 캐치를 하시면 돼요. 그런데 뭐 그래도 여러분들 시험장에 가기 전까지는 뭐 그런 지문들을 좀 많이 공부해 두시면 조금 두려움이 없어지실 수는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휘를 좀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Dominate. 자, 여러분들 어떤 제국이 어떤 제국을 침범하고 지배하고 뭐 이런 식의 내용이 맨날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dominate를 알고 계셔야겠고요. 여러분들 이제 reading 공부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true, false, not given이라고 하는 문제 유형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true라고 고르면 false고 false라고 고르면 not given. 아주 매력적인 문제 유형인데 여러분들이 이 dominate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해서 어떤 식으로 정답을 주냐? 우리가 독점의 의미를 갖고 있는 monopoly 이렇게 준다든지, 자, 차지하다, 지배하다, 뭐 take over 라든지 아니면 take control의 뜻을 가지고 있는 요 지배하다, 이런 식의 단어를 사용해서 정답을 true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식의 단어들이 동의어다라고 하는 거를 느낌적으로 잘 아실 수 있다면 여러분들 reading 지문에서 점수를 잘 받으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거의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런 문명과 관련된 토픽이 나왔을 때는 거의 나왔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dominate, monopoly, take over, take control, have control 이런 식의 표현들 동의어로 잘 묶어두시면 여러분들 한 문제는 거저 먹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어, 문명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뭐 쇠퇴하실 수도 있겠지만 흥할 수도 있는 거죠. 번영 번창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flourish라고 하는 동사, 그 다음에 여러분들 동의어 두 개 알려드리면 prosper, 그 다음에 thrive라고 하는 동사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식의 동사들, 형용사 형태들도 잘 알아두시면 뭐 단골 손님들이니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뭐 아이엘츠를 이제 공부를 조금 오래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task one, writing 많이 작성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뭐 이현건을 싫어하는 학생들 숫자가 뭐 급증했습니다. 이런 식의 표현을 쓴다라고 하면 뭐 there was a rapid increase in the number of students who hate 이현건 이렇게 쓰겠죠. 그래서 우리가 뭐뭐의 증가, 뭐뭐의 감소를 쓸 때 이렇게 an increase in, a decrease in 이런 식의 표현을 사용한다고요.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에 보시면 관사가 a가 아니고 the예요. 그리고 in이 아니고 of예요. 이랬을 때 여러분들 의미가 좀 바뀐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 문명과 관련된 토픽이 나왔을 때 어떤 문명이 흥하고 쇠하고 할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랬을 때 이 rise, fall 이런 식의 표현을 사용해서 흥망을 얘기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그때그때 이제 관사, 전치사에 따라서 의미가 조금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런 점도 잘 알고 보시면 재밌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flee라고 하는 단어, 우리 도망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제 지문을 보다 보면 옛날 얘기를 다루기 때문에 이렇게 과거 형태로 아니면 피피 형태로 쓰이는 경우가 더 많으실 수 있긴 한데 여러분들 이 단어도 진짜 많이 나오니까 기억해 두시길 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버려진, 유기된, 그래서 이제 derelict라고 하는 이 단어 여러분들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버려진 abandoned, 그래서 이런 식의 유의어들 사용해서 정답을 준 적이 있었고요. 여러분들이 뭐 문명도 그렇고 고고학 지문도 그렇고 아주 단골 손님인 단어입니다. 그래서 잘 알아두시면 여러분들 어, 문제 푸실 때 여러분들 굉장히 유용하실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겠지만 여러분들이 모든 문명에 대한 정보를 알고 시험장에 갈 필요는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동사를 어, 단어를 다섯 개만 준비했지만 다 정답으로 사용했었던 단서들의 단어를 갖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열세 문제 한 지문 문제를 푼다라고 했을 때 이 단어만 알아도 절반, 절반에 가까운 문제 맞히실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 공부하실 때 결국에는 그냥 이 dominate의 뜻을 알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유의어들까지 같이 묶어 놓으시고 어떻게 정답을 도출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오답을 소거했는지 그런 작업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반복해 주셔야지만이 여러분들이 다음 지음, 다른 지문을 푸실 때도 자신감을 가지고 정답을 고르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자, 같이 여러분들 주제랑 그 다음에 그거와 관련된 어휘를 같이 봤습니다. 여러분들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린 부분들 잘 기억을 해두시면 여러분 문제 풀이가 굉장히 수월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 리스닝 리딩 여러분들 고득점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뭐 가끔씩 학생들이 여러분들이 어, 어떻게 구 점 영을 받아요? 어떻게 팔 점 오를 받아요? 라고 하시는데 여러분들 제가 강조했던 부분 그리고 나올 수 있는 만한 이런 주제들 미리 여러분들 선행학습하시면 어, 충분히 팔 점 오, 구 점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뭐 간단하게 여러분들 리스닝 리딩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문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예상을 해봤고요. 여러분들 공부하시기 힘드시죠? 어딜 찾아오시면 된다? 시원스쿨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